어, 최근에 그 건축계 큰 이슈들이 좀 있어요. 큰 이슈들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아직 모르고 있는 이슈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게 이제 건축사협회 의무가입 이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동의하시는 분들도 많고 반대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제 각자 이유도 다 있고 그런데요. 근데 그 의무가입 이슈랑 관련돼서 또 하나의 최근 이슈가 있어요. 그거에 이제 지금까지 하나만 있었던 건축사협회, 대한건축사협회의 대안이 될 또 하나의 건축사협회를 만들자는 움직임이 있고요. 그래서 뭐 가칭으로 한국건축사협회라고 하는데 뭐 아직 만들어진 건 아니고, 그래서 그 또 하나의 협회를 추진하기 위한 추진위원회, 창립준비위원회라고 해야 되나요? 창립준비위원회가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슈화시키고 많은 분들한테 이제 또 하나의 협회가 생기는 거에 대한 동의를 받고, 그런 게 요새 건축계의 큰 이슈인데요. 저는 그 이슈에 동의를 하는 편이고, 좀 크게 동의를 하고 느끼는 것도 많아서 좀 적극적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 저 말고도 아마 많은 분들이 동의를 하시고 창립 준비 자체에 도움을 드리고 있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 각자 이유가 다 다를 거예요. 이유가 다 다르고, 뭐, 뭐 준비를 하고 동의를 하더라도 이유가 다 다를 거고, 그 이유가 각자 이유가 결국은 이 의무가입하고 또 하나의 협회에 관련된 이슈들, 이슈에 대한 생각들일 거고, 그래서 같이 좀 준비를 하고 동의를 하고 계시는 분들하고 이야기를 좀 나눠봤으면 하는 생각이 있었어요. 근데 오늘 이제 건축공감에서 이 기회를 좀 주셔갖고 이 자리를 가질 수 있게 됐고요. 그래서 의무가입과 뭐 또 하나의 협회를 주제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가 누군지 그리고 나와주신 분들이 누군지 소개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요. 저, 저부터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저는 한남대학교 건축학과의 교수로 재직을 하고 있고요. 제 이름은 신현보라고 하고요. 저는 지금 이제 건축사, 건축사 자격증을 딴 지가 몇 년이 됐을까요? <laughs> 한, 한 육 년? 칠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육, 칠 년 정도 됐고, 뭐 현재는 대학에 일하고 있지만 이제 개소사무소를 칠 년 정도, 그죠? 칠 년이 됐, 칠 년인가 봐요. 그러면 칠 년 정도 됐고 칠 년 정도 유지를 했었고요.
그리고 건축사협회, 대한건축사협회죠. 당연히 아직까지도 협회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대한건축사협회에서도 활동도 하고 느끼는 바도 많았었어요. 그래서 어찌 보면 저는 이제 느끼는 바가 많았기 때문에 또 하나의 협회 이슈에도 동의를 하고 있는 와중입니다. 그래서 뭐 제 입장은 등록 건축사였고 개소 건축사였지만 지금은 한 발 물러서서 볼 수 있는 사람 입장인 것 같아서 동의하고 지지하는 또 하나의 시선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또 다른 시선을 가지고 계실 여기 오늘 나와주신 건축가분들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바운더리스 건축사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는 김윤수라고 합니다. 저는 대한건축사협회 회원이고요. 어, 건축사 면허를 취득한 지는 오 년이 좀 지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면허를 그 갱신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갱신.
갱신이죠. 면허 갱신을 최근에 했었고, 교육도 받고 해서 했었고, 어, 저도 한국건축사협회의 새로운 어떤 이슈, 창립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창립, 새로운 건축사협회의 창립에 동의를 하는 입장이 있고, 그 부분을 어떻게, 사실 어떻게 좋은 취지로 어떻게 많은 건축사들이 다양한 의견들과 건축계의 좀, 저는 순수하게 건축사만을 위한 협회뿐만 아니라 건축계의 전반적인 부분들을 좀 포용할 수 있는 그런 협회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어서 이 부분에 좀 동의를 하고 오늘 이야기를 하러 나왔습니다.
저는 아이디알 건축사 사무소의 이승환 소장이라고 하고요. 제가 건축사를 딴 거는 십오 년 전이네요.
어, 어, 엄청 오래되셨네요.
네. <laughs> 네, 이천오 년에 땄고요. 근데 개소는 좀 늦게 했어요.
음.
개소는 이천십사 년에 했고, 그리고 저는 건-, 대한건축사협회는 가입한 적이 없고, 이천십팔 년부터, 어, 그쵸. 이천십팔 년부터, 어, 새 건축사협의회에 가입을 해서, 어, 네, 좀 정말 그 제가 좋아하는 건축가들이 많고 그래서 그냥 친목의 느낌으로 나가기 시작해서 거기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 자체가 이미 입장이 다르고 동의를 하지만 이유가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저희 셋으로 모든 시선을 대변하는 건 불가능하겠지만 그래도 뭐 또 다른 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얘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오늘 대화를 마련하기, 마련한 이유 자체가 의무가입에서부터니까 이런 얘기를 먼저 좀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의무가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의무가입이 추진이라기보다 거의 뭐 통과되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의무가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뭐 얘기를 따로 띄기는 힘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또 하나의 협회 창립이 추진되는 거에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얘기를 좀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사실 이제 의무가입 제도 자체를 뭐 한번 저희가 공유를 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네. 네. 좀
그러니까 의무가입이란 거는 결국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건축사가 사무소를 개설하려면, 맞죠? 정확하게 개소사무소에 해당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예, 개소하려면은 건축사협회에 꼭 가입이 돼 있어야 된다는 거고, 그 말은 거꾸로 보면은 의무가입을 함으로써 개소사무소들에 대한 통제권을 위임받을 수 있는 거겠죠, 건축사협회가.
그렇죠. 네. 음, 음.
그래서 순기능도 많을 것 같긴 해요. 순기능이 많을 것, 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기본적으로 약간 불법 행위, 뭐 저희 많이들 겪어보셨겠지만 불법이나 조금 뭐 강압적인 행위들 이렇게만 예- 언급해도 될 것 같은데, 그런 거에 대한 윤리적인 제재 권한, 그러니까 윤리위원회 같은 걸 만들어서 뭐 그런 행동을 제재, 그 저지할 수 있다거나, 그리고 협회가 컨트롤이 안 닿는 지역까지도 의무가입이 되면 어쨌건, 어쨌건 하나의 뭐, 뭐 정관을 만들든 뭐 그런 걸 만들어서 다 컨트롤할 수 있게 되는 거니까.
네, 네. 네, 네. 네. 음, 음. 음, 음, 음. 네, 네.
근데 이제 컨트롤할 수 있는 게 늘 뭐 정치에서도 그렇고 법도 그렇고 장점이 있지만 컨트롤 받는 것 자체에 문제도 생기잖아요.
음,
분명히 이제 뭐 점점 나아질 거예요. 뭐 점점 나아지겠지만 초반에 문제도 많을 거고, 저는 제가 많이 듣는 거는 이제 건축사 신문도 읽고 그럴 때 저는 그런 좀 안 좋은 관행들에 대한 통제가 될 수 있다는 거를 가장 큰 순기능으로 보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음. 저는 그 건축사에 대한 통제 혹은 징계가 이제 의무가입의 큰 축이라고 주장을 한다면 사실 지금도 건축사 징계위원회라는 거는 지역마다 다 있는 거잖아요. 그게 작동이 안 되는 게 의무가입이 안 돼서인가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 사실 그 제 파트너가 이제 그 아, 어, 어느 지역의 건축사 징계위원으로 한동안 활동을 해서 가- 들어가서 보니까 대부분 다 서로 그냥 봐주는 분위기?
음, 음, 음,
네. 그런데 그게 의무가입을 하면은 과연 달라질까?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저는 현재 그 징계위원회의 어떤 시스템이나 서로 봐주는 분위기를 개혁하는 게 어, 급선무지
음,
음.
그거를 의무가입의 명분으로 삼는다는 건 좀 설득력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실제로 다른 협회긴 하죠. 다른 직종의 협회긴 하지만 의사협회나 이런 협회에서도 징계권을 갖고 있지만 실제로 의사면허를 징계에 의해 가지고 박탈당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네, 네, 네,
실제로 거의 없어요. 그런 거를 보면은 이 징계권을 가져와서 정말 얼마나 징계권을 잘 쓸 것인가가 실제로 굉장히 문제, 중요한 부분이 될 거고, 그거의 디테일들을 과연 어떻게 가져갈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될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네, 네,
실제로 지금은 등록원이란 게 이천십이 년에 생겼을 거예요, 아마. 등록원이 생기는 걸 통해 가지고 어쨌든 건축사들이 등록원에 가입, 등록을 하고 일을 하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좀 더 명확한 숫자라든가 누가 등록을 하고 어떻게 일을 한다라는 것들이 확인이 되기도 하는 상황이고, 등록원을 이용해서도 충분히 의무가입에 거의 그 정도의 효과를 충분히 이룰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걸 굳이 또 사협회의 의무 가입 조건으로 가야 되는지
음, 음, 음,
음.
음,
사실은 그런 부분은 좀 의문이기도 해요.
음,
음.
사협회가 예전에는 원래 다 의무 가입이었다가 그렇다면 왜 의무 가입이었던 게 의무 가입을 안 해도 되는 걸로 법이 바뀌었는지 사실 이 이유도 중요할 거고, 그래서 어떤 순기능을 가질 수 있길래 다시 의무 가입을 해야 되는지 요 부분도 사실 좀 면밀히 좀 확인을 해야 될 필요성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의무가입이 어쨌건 또 다른 협회, 또 하나의 대안협회가 추진되는 기폭제가 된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동의를 하게 된 게 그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그러니까 다른 분야는 협회가 하나만 있다는 저는 사실은 우리가 협회를 하나만 해야 되는 근거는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뭐 무슨 정책을 추진하는데 반대다, 베트남이 안 그러더라, 뭐 꼭 그런, 그런 식으로 논리가 사실 저는 그런 기사들 다 받아들이지 못하겠거든요.
음, 음.
상황이 다 다른데.
네,
예. 그래서 저는 뭐 익숙해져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지금까지는 선택지가 있었다고 생각해요. 싫으면 가입 안 하면 되고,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입을 선택했으니까 저도 처음부터 가입했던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어쨌건 저는 선택지가 있고 선택을 했지만 지금 이제 앞으로 건축사가 될 분들, 그리고 지금까지 가입 안 하는 걸 선택, 적극적으로 가입 안 하기로 선택한 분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단순히 뭐 가입비가 비싸서 가입을 못했다, 하고 싶은데 못한 분들도 있지만 안 하길 선택했던 분들의 선택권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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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맞아요.
저는 그래서 또 하나의 협회가, 똑같은 성격의 협회가 하나 더 생긴다면 낭비인 것 같고, 예, 진짜 대안이 될 협회가 하나 만들어질 수 있다면 선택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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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그것만 해도 동의할 이유가 개인적으로 충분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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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저는 스스로 좀 개인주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데 어, 의무라는 타이틀이 붙은 <laughs> 의무가입이라는 게 어, 좀 일단 일단 좀 거부감이 좀 들었어요.
예. 의무.
처음에 들었을 때. 그리고 이게 보면은 이 의무가입을 하면은 회비를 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그 회비를 받는 쪽은 이익을 보- 보게 되는 거고, 회비를 내야 되는. 그러니까 만약에 내고 그거에 상, 그 상응하는 어떤 혜택을 받으면은 사실 뭐 등가 교환이 되는데, 그게 아니라면은 저는 뭐 말하자면 굳이 이렇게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해를 입는 입장이라면 저는 그런 게 의무가입으로 진행될 때 저, 제가 해명을 들어야 되는 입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너무나 조용하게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물론 그거를 추진한 입장에서는 자기 안에서는 계속 그 얘기를 주고받으니까 모두가 다 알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 울타리를 벗어나면은 모르거든요.
음, 음. 네.
예. 저, 저도 뭐 다른 분들과 전화 통화를 하면서 그걸 정말 확인을 했는데 진짜 그 울타리 밖에 레이더망 밖에 벗어나면은 진짜 모르더라고요.
음, 음.
이런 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게 좀 기분이 되게 안 좋았어요. 네, 왜 내가 이거를 <laughs> 설명도 못 듣고
네.
네.
이런 상황을 당해야 되나, 그런 게 제일
음.
음.
기분이 안 좋아서 그게 어떻게 보면은 가장 큰 그 <laughs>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처음에.
음.
아, 그럼 오히려 의무가입 상황에 대한, 의무가입 추진되는 상황에 대한 반발이 더 크셨던 거네요.
네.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을 했죠.
네네네.
네, 근데 이제 좀 더 알고 나니까 이게 이미 막을 수 없는 어, 지경에 이르렀고 그렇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 의무가 의무의 대상이 되는 거에 선택지가
그렇죠. 네.
음.
있는 것밖에는 다른 방안이 없겠구나라는 네, 생각에 동의를
음.
음.
하게 된 거예요.
사실 이 지금 이 얘기를 듣, 보고 계시는 분들도 사실은 의무가입을 시행되는지도 사실 모르시는 분들도 있, 많으실 거고, 거기다 한국건축사협회라는 걸 창립하려고 한다는 거 그 자체도 모르실 분들이
네, 그렇죠.
더
굉장히 많을 거거든요.
네, 네,
모르시겠죠.
더 많으실 거거든요.
네.
그런 이런 행동을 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를 모르시는 분도 많을 거고.
네, 네. 음, 음,
음.
저는 어쨌든 사협회 회원으로 등록이 있어, 되어 있어서 신, 건축사 신문이랑 이런 것들을 많이 보고 있는데, 저는 사실 그 건축사 지금 많은 몇 가지 추진하고 있는 정책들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면허제를 추진을 한다라는 부분, 의무가입과 면허제가 굉장히 큰 틀이고 그것들을 많이 홍보를 하고 있는데, 사실 제가 한국건축사협회 창립에 동의를 하는 부분은 그 면허제와 의무가입 그 부분들이 제가 갖고 있는 생, 성, 생각과 좀 너무 많이 안 맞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면허제라는 거를 만들고 의무가입도 시키고 면허제도 있고 등록원이라는 이런 굉장히 많은 단계를 왜 계속 더 만들면서 건축사가 되어야 되는 건지,
맞아요. 음.
음,
실제로 그 전에 뭐 오 년제도 해야 되고 실무수련도 해야 되고 이렇게 많은 단계를 거치면서 건축사가 돼서 어떤 이득을 정말 얻고 줄 수 있어서 그거를 추진을 하는 건지가 굉장히 의문스러웠거든요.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반대를 했었고.
그렇죠. 결국 저희 셋 다 그 새로운 협회가 추진되고 있다는 거, 한국건축사협회가 추진되고 있다는 거 알았을 때 딱 결심을 하고 동의를 한 이유는 의무가입제도 이슈랑 다 관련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동의를 하게 된 계기 말고 점점 더 동의를 하게 되는, 깊게 들어가게 되는 이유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얘기를 조금씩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아까 이게 그 좀 자유주의자하고 개인주의적 성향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이제 어, 그러니까 일하면서 되게 혼자 싸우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음.
그럴 때는 내가 선택적으로 연대라는 걸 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네네.
네. 근데 솔직히 기존의 협회는 어, 이렇게 등록 건축사, 개소 건축사의 이익에 에, 이렇게 부합하는 그런 방향성으로만 이렇게 협회가 존재하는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설계하는 사람들이 어려울 때 같이 힘을 합쳐서 혼자 싸우지 않게끔 힘이 되어주는 그런 협회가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새로운 협회가 만약에 만들어진다면 그런 일을 해줬으면 좋겠다.
음. 그러니까 지금까지 협회의 방향성과 다른 방향성을 만들어줘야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럴 가능성, 처음부터 만드는 거니까 오히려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네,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그러니까 사실 우- 경제적인 그 이익을 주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설계를 할 때 예를 들어서 법적인 문제에 부딪혔거나 공공건축을 하는데 말도 안 되는 제도에 부딪혀서 어, 이걸 어, 누, 누가 좀 같이 싸워줬으면 좋겠다. 그런 순간에 사실 정말 도움을 청할 데가 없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예, 그, 그런 거를 법정 단체의 이름으로 성, 성명을 내거나 연락을 해주거나 그런 걸 좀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했는데 어, 새로 만들어지는 협회라면 그런 것들을 좀 기대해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사실은 그런 이제 협회가 회원을 위해서 움직여주는 것들인 거잖아요. 사실 통제보다도 뭐 당연히 이제 대한건축사협회에서도 추진은 하고 있을 거예요.
네, 네, 네,
추진하고 있을 뭐 최근에 이제 하는 거는 저런 거 있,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설계 대가 기준
네, 네, 네,
맞아요.
민간 건축 마련하겠다고 이제 그런 거는 사실 사협회 활동도 했었지만 설계 분야에 뭔가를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정말 설계를 하면서 뭐 기본적으로 설계 대가, 지금은 민간 설계 대가를 만들겠다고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공공 설계 대가도 제대로 지켜지지 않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저희는 맨날 소규모를 하고 아니 뭐 소규모부터 좀 큰 규모까지 하지만 그 계약을 한 건 한 건 할 때마다 모든 것들을 다 내가 이거를 싸워야 되고 어디 물어볼 곳이 사실 뭐 사협이나 어딘가에서 정리된 내용이 있으면은 그거에 대한 방향과 어떤 식으로 계약을 해야 되고 어떤 것들은 계약이 안 들어가야 된다는 걸 명확히 해주면은 되게 편할 것들을 아무런 관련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매번 다른 공무원들과 매번 그거를 다시 매번 싸워서 일을 해야 된다는 게 너무나 좀 힘들었었던 부분들이 있었고 그거를 좀 정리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부분도 어떤 사협회에 갖고 있고 사실 이런 것들을 하려면은 기본적인 이런 거가 돼야 된다라는 연구가 필요하고 그 연구를 통해서 정책을 제안을 하는 부분들을 사실 그런 연구를 개인이 할 수도 없고 한데 그렇다면은 사협회가 협회죠.
네, 음,
협회에서 네. 그거를 만들어주고 그거를 통해 가지고 해야 되는데 사실은 이런 연구들이 너무 부족한 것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건축사협회는 친목단체가 아니잖아요. 정책단체가 되고 이익단체가 되려면 사실은 연구 용역을 통해서 뭐가 돼야 되는데 그만큼의 그런 연구들을 과연 하고 있는가.
음, 음.
그렇다면은 그런 연구를 해서 그걸 바탕으로 좀 더 좋은 정책들과 이런 것들을 해줄 수 있는 협회를 만들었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조금 저는 이거를 진행을 하면서 그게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